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의 스트레칭은 종아리 근육 중에서도 장딴지근 스트레칭 알려드릴게요. 자, 의자나 탁자 앞에 있으시면 그 앞에 서주시고요. 자, 왼다리는 앞으로 스트레칭할 오른다리는 뒤쪽으로 쭉 해주십니다. 자, 잡아주시고, 자, 그대로 왼쪽 다리 굽혀주시고요. 자, 오른쪽 다리 살짝 내려주시면서, 자, 여기서 스트레칭이 느껴지시면은 그대로 앞꿈치를 이용해서 오 초 누른다 생각할게요. 자, 그 상태에서 힘 빼시고 그대로 스트레칭 조금 더 진행해 주십니다. 십오 초 하실게요. 자, 그 상태에서 그대로 앞꿈치를 들어 올린다 생각하시면서 오 초 하실게요. 고생하셨습니다.